안녕하세요. 태양광 원스톱 솔루션 솔라엘디입니다. 오늘 소개할 발전소는 광선 일 이 호 발전소입니다. 태양광 발전소 해볼 만한 사업인가요? 초기 자본이 부족해도 시작할 수 있을까요? 운영과 유지보수는 어렵지 않나요? 이런 고민 많으시죠? 광선 발전소의 사업주님도 처음에는 같은 걱정을 했지만 솔라엘디를 믿고 사 호 발전소까지 시공을 맡겨주셨습니다. 또한 태양광 발전은 큰 초기 자본이 필요하지만 솔라엘디는 금융 지원을 통해 초기 비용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태양광 발전소 처음에는 고민되지만 한번 경험하면 더 확장하고 싶어지는 사업입니다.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세요.